사람에 대한 호감도는 첫인상에서 좌우된다고 하죠. 그렇기 때문에 누구나 깨끗하고 깔끔한 헤어스타일과 옷차림에 신경을 쓰는데요. 오늘 찾아갈 오남읍 사무소에는 다른 어떤 지역보다 훨씬 더 말쑥하고 멋진 헤어스타일을 자랑하는 어르신들이 있다고 합니다. 행복이 물씬 풍겨나는 사랑의 미용실, 그 현장을 소개합니다. 사랑의 미용실이 있다는 소식을 듣고 찾아간 곳은 다름 아닌 오남읍 사무소입니다. 도대체 이곳 어디에 사랑의 미용실이 있는 걸까요? 읍사무소 지하 일 층에 위치한 대회의실에 들어서니 깔끔하게 정리된 미용실이 떡하니 자리 잡고 있네요. 썰렁했던 대회의실이 어느새 동네 사랑방 역할을 톡톡히 하는 아담한 미용실로 변신. 이렇게 오남읍에서는 한 달에 한 번 멋지게 머리도 하고 서로의 안부도 물어보며 대화를 정겹게 나누는 미용실을 운영하고 있답니다. 대한민국 어머니들의 트레이드마크인 파마머리가 이곳에서도 인기인 듯하네요. 차례차례 머리에 파마약을 바르고 돌돌 만 다음 한 시간여를 기다리면 뽀글뽀글 탐스러운 파마머리가 탄생되는데요. 일곱 명의 미용 선생님들의 손길이 바쁘게 움직입니다. 생각보다 시간이 길게 걸리는 터라 오남읍 사랑의 미용실에는 이렇게 맛있는 간식도 준비해놓고 어르신들을 맞이하고 있다고 하네요. 매달 만나는 사이다 보니 머리하는 사람, 치우는 사람 따로 있지 않습니다. 이곳에서는 각자 자신의 머리카락에 돌돌 말려있던 파마 도구도 함께 치우는 특별한 광경이 펼쳐지는데요. 다음번 만남을 위해 차곡차곡 의자도 정리하고 잘려나간 머리카락도 쓸고 세면대 거울까지 말끔히 정리합니다.
매월 셋째 주 수요일에 오남읍사무소 지하 일 층에서 지역 어르신들께 무료 이미용 서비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지역의 어르신들께 이미용을 해드리는 곳이 많지 않아서 어르신, 어르신들의 경제적인 부담도 덜어드리고 북부 헤어사랑 봉사단 일곱 분과 함께 봉사하게 되었습니다. 어, 앞으로도 봉사단에 봉사자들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어, 사랑의 가위손으로 더 많은 어르신들께 무료 이미용 서비스를 제공할 계획입니다.
찰랑거리는 생머리, 우아한 웨이브머리, 상큼한 단발머리 모두 예쁘고 좋지만 그래도 엄마 하면 떠오르는 짧고 뽀글뽀글한 파마머리만큼 정감 어린 헤어스타일은 어디에서도 찾을 수 없겠죠? 내 어머니의 머리를 다듬어주는 마음으로 매달 찾아오는 미용사들의 마음처럼 따뜻한 온기가 가득한 오남읍 사랑의 미용실이 쭉 이어지길 바랍니다.